8월 20일 예레미야 51장 54절부터 64절 말씀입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아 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 큰 소리를 끊으심이로다. 원수는 많은 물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렀음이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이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의 성벽은 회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4년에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니 스라야는 병참감이더라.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너는 이 책 읽기를 다 한 후에 책에 돌을 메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오늘의 말씀은 마침내 이루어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할 당시 바벨론은 세계 최강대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바벨론이 멸망할 것이라고 상상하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무려 110절이나 되는 긴 말씀을 주시면서 바벨론의 심판이 확정적임을 말씀하십니다.
지금 바벨론은 환호하며 즐거워하는 소리로 가득하지만 심판의 날에는 그 환호성이 멈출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구였던 바벨론이 심판받는 이유는 바벨론이 교만을 떨며 하나님의 백성을 학대하고 성전을 파괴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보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스라야에게 바벨론 심판에 관한 말씀을 바벨론에서 선포하게 한 후 그 책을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게 하십니다. 강 속에 완전히 침몰할 그 책처럼 바벨론도 완전히 침몰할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불확실하고 불안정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아무도 초강대국 바벨론이 멸망할 것을 상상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바벨론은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바벨론이 멸망할 때에 포로로 잡혀가 있던 유다 백성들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과 성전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의 신원을 들으시고 악한 자들에게 보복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 가운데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참된 신앙을 회복하기 위해 애쓰는 모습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을 이루시어 하나님의 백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마침내 이루어질 말씀을 붙잡는 믿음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끝까지 붙들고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